하루에 세 번 이상 전화하면 사랑하는 사이예요.
각본의 힘이 이렇게나 중요합니다.
한 번도 안 하면 부부 사이고요.
재밌는 수다 영화 완벽한 타인입니다.
왜? 찔리는 거 있어?
오랜 친구들이 오랜만에 부부 동반 모임으로 만나게 됩니다.
우리 중에 비밀 있는 사람이 비밀 없다며.
그러던 중 갑자기 어느 한 친구가 지금부터 각자 핸드폰의 통화 내용과 문자, 카톡까지 모두에게 공개하자는 게임을 제안하는데요. 흔쾌히 게임을 시작한 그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전화기 너머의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그들의 절친 관계는 서서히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한바탕 크게 웃다가도 갑자기 분위기 싸해지는 코미디 드라마 영화입니다.
집들이 너 맨날 재수없다고 욕하더니 뭐 얻어먹을 거 있다고 거기가 있어. 무슨 일이야?
안녕하세요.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엉준입니다. 그리고 얘는 미키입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께 리뷰해드릴 영화는 완벽한 타인인데요. 이 영화는 삼 년 동안 벌써 두 번째 리메이크, 즉 세 번째 영화라는 겁니다. 어, 이 영화는 이탈리아 영화가 원작이고요. 그 다음 해에는 무려 알렉스 데 이글레시아 감독이 리메이크한 스페인 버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 해 바로 우리나라의 세 번째 버전이 개봉을 했어요. 그만큼 이 영화는 감독이나 각본가들이 욕심을 낼 만한 각본이라는 영화인 게 분명하고, 작은 공간과 한정된 시간 안에서 벌어지는 정말 다양한 인간 군상을 다루고 있는 영화입니다. 미키야, 일로 와. 그래서 이 영화는 다음엔 어떤 서프라이즈가 튀어나올까 궁금하기도 하고, 또 이 인물이 여기에는 왜 이렇게 반응을 하지? 어? 도대체 그 안에는 무슨 사연이 있는 거지? 하면서 그런 것들을 궁금해하고 또 지켜보는 재미가 있는 영화라는 겁니다. 그러나 사실 이런 영화의 단점은 복선이 그렇게 치밀하지 않다는 건데요. 이 인물에게는 이런 단서가 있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돼서 얘는 이렇게 됐다가 아니라 갑자기 얘는 알고 보니 이런 인물이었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가 진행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영화일수록 배우들의 연기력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각본상에서는 표현되지 못했던 캐릭터들의 숨겨진 진실들을 보여줬을 때 관객들이 납득할 만하게끔, 아, 저럴 수 있겠구나, 아, 쟤는 알고 보니까 뭐 저럴 수 있겠네? 로 받아들이게끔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영화는 배우들의 연기도 좋아야 되지만 그 배우들이 무언가를 연기를 했을 때 받아주는 리액션 역시도 아주 잘 표현이 돼야 됩니다. 자칫 리액션이 좀 이상하게 표현이 되면 캐릭터의 일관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영화의 전체적인 완성도가 이 배우들의 연기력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는 그런 좀 리스크를 안고 있는 영화기도 해요. 그럼 이 영화 완벽한 타인에서 배우들의 연기는 어땠느냐? 좋았어요. 네, 좋아요. 정말 정말 다들 너무 연기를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는 여러 배우들의 연기 대결을 보는 것도 참 재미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다만 조금 개인적인 취향의 문제이기는 한데 배우들과 배우들 사이의 어떤 그 앙상블이 약, 약간 어색한 부분은 조금 있었어요. 연기를 못하고 잘하고의 어떤 문제가 아니라 다 잘하긴 하는데 연기의 톤이 누구는 살짝 연극 같고 누구는 또 너무 현실 같고 또 누구는 약간 광고를 찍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주 살짝 아주 살짝 아쉽게 느껴지긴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톤을 좀 비슷하게 가져갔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은 남지만 사실 이건 취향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점들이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별로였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리고 이 영화는 인물 중심의 드라마라서 인물 관계에 대한 단서들을 리액션으로 상당히 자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영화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난 두 번째 볼 거야, 세 번째 볼 거야 라고 해서 여러 번 보신다면 초반에 얘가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이 사람의 얼굴 표정이 왜 나왔는지 사실은 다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연출을 한 거구나 라는 거를 아마 알아채실 수 있으실 겁니다. 뭐 아니면 이제 좀 저처럼 이렇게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어, 영화 초반부터 아, 얘랑 쟤는 뭔가 이런 게 있는 사이인가 보구나, 그리고 후반부에 가서 음 그럼 그렇지, 내 말이 맞지? 어, 라는 어, 그런 또 다른 재미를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이 영화의 연출은 각본의 뒷받침을 잘 해줄 만큼 비교적 탄탄하게 연출되어 있는 편입니다. 뭐 쓸데없는 장면이나 억지스러운 피피엘을 보여주느라고 그게 전개를 흐트리지는 않고 있어요. 아 근데 이 영화에 정말 많은 피피엘이 들어가 있는데 영화 안에서 발견했던 피피엘뿐 아니라 나중에 이제 엔딩 크레딧 올라갈 때 보시면 와, 이 영화는 그냥 홈쇼핑에서 내내 틀어놔도 되겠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많은 협찬 제품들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것들이 그게 전개를 깨트리진 않아서 단점으로 다가오진 않습니다. 또 이 영화의 장르는 블랙 코미디라는 겁니다. 어쨌든 코미디 영화라는 거예요. 중간에 엄청 웃기기도 하고 피식피식거리기도 하고 나중엔 허참 저게 뭐야? 혹은 야 저거 완전 개 라는 반응까지 이끌어내죠. 그 얘기는 이 영화는 그만큼 몰입도가 높은 영화라는 겁니다. 하지만 블랙 코미디이기 때문에 이 영화에서 다루고 있는 여러 가지 웃음의 소재, 특히 중후반부에서 밝혀지는 여러 진실이라든가 주인공들의 반응이 약간 누군가에게는 불편한 소재로 느껴지는 것은 분명히 있어요. 근데 원래 블랙 코미디라는 게 그래요. 그런 소재들에 대해 거부감이 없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재밌는 영화가 되겠지만, 야 나는 뭐 블랙인지 뭔지 모르겠고 그냥 불편한 소재가 나오는 것 자체가 나는 불편 불편 하시는 분들은 그냥 보질 마세요. 예, 불편한데 뭐 자꾸 극장까지 와. 자, 사실 여기까지가 이 영화에 대해서 얘기할 뭐 전부이기는 해요. 뭐 연기 좋고 각본 좋고 연출 탄탄하고 뭐 그게 전부인 영화니까. 아, 또 하나, 이 영화는 그 전화 목소리로만 출연하는 배우들이 있어요. 근데 그 배우들이 저 목소리는 누구의 목소리이지? 하고 알아맞추는 재미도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어, 이순재 선생님 목소리는 알아챘는데 나머지 배우들은 어, 다 틀렸어요. 그러니까 전화 목소리가 나올 때 그 배우가 누군지 맞춰보시고 엔딩 크레딧에서 내가 생각했던 그 배우가 맞는지 확인하는 재미도 분명히 있습니다.
어, 그런데 영화 크레딧에 보면은 뭐 페북남, 진선규 이렇게 나오는데 진선규 씨가 어디에 나왔는지 예, 아시는 분들은 어, 제보 부탁드려요. 아마 삭제된 것 같은데. 또 영화를 보고 나와서 이 영화가 가지고 있는 주제에 대해서는 한 번쯤 생각해 봄직하죠. 그래서 영화 보고 나와서 괜히 친구들이랑 야, 우리도 한번 저런 게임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하고 싶기도 하고, 뭐 물론 현실에서는 뭐 영화에서처럼 막 드라마틱한 사건들 막 서로를 불편해할 뭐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지는 않겠지만 한 번쯤은 조금 궁금해지는 그런 소재이긴 해요. 그리고 괜히 같이 영화 본 사람한테 야, 너는 네 전화에 있는 모든 내용들 나한테 공개할 수 있어? 라고 <laughs> 물어보고 어, 싶어지기도 하죠. 물론 그 이후 뭐 싸우든지 말든지는 뭐 내가 알 바 아니고. 이처럼 이 영화는 이 영화가 가지고 있는 소재에 대해서 한 번쯤은 얘기해 봄직하지만 보고 나와서 뭔가 진하게 남는 여운이 있는 그런 영화는 아니었어요. 왜냐면 이 영화의 결말도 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가 예상한 것과는 살짝 다른 결말이잖아요. 근데 영화를 보고 나온 제 느낌도 그래요. 보는 동안에는 와, 정말 재밌다, 연기 잘한다, 이렇게 웃길 수가 있나, 야, 저런 반전이, 이렇게 보다가도 막상 또 극장을 나오면 딱히 이 영화의 어떤 그 뇌리에 깊게 박힐 만한 장면이라든가 이런 게 그렇게 어, 남아있는 영화까지는 아니었다. 물론 가슴을 살짝 건드리는 대사들이 몇 개 있기는 했지만, 자, 어찌됐거나 이 영화 망작 지뢰밭 사이에서 많은 분들이 재밌게 본, 그리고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임에는 분명합니다. 그리고 흥행도 최근에 제법 잘 되고 있죠. 뭐 어깨에 국뽕 잔뜩 싣고 말도 안 되는 액션을 선보이면서 주인공이 영웅 행세하는 영화보다 이야기만 탄탄해도 제작비가 적어도 얼마든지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영화가 어, 만들어졌다라는 게 증명된 셈이니까요. 자, 이 영화도 마찬가지로 저희 엉찌 구독자 여러분들의 댓글 받아봤는데요. 그거 한번 같이 읽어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금우님께서는 까보면 재미만 있을 줄 알았다. 까보니 재미도 있었다. 개인적으로는 한국 영화가 가야 할 길을 보여준 것 같네요. 정말 오랜만에 영화 티켓 값이 안 아까운 영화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영화들이 더 많아져야 되고, 특히 이런 영화는 저예산 영화에서도 많이 어, 시도를 해봄직한 영화 아닙니까? 귤맛 푸딩님께서는 보는 내내 빵빵 터지는 코미디 영화였습니다. 그런데 연인끼리 보면 양심에 따라 공포 영화가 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의 양심이 얼마나, 예, 더 이상의 자세한 설명은 생략한다. 카이저 소재님께서는 여친이랑 보고 싶지만 여친이 이 영화 보면 내 폰 공유하자고 할까봐 못 보는 영화. <laughs> 이 댓글은 비밀로, 아, 비밀로 한다는 게 제가 읽어버렸네요. 해우리님께서는 우리는 남을 다 알 수 없다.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이다. 남에 대해 다 알게 되는 순간 선택해야 한다. 진실을 외면하거나 진심을 이해하거나 둘 중 어느 것이 답인 줄 알지만 사람들은 자주 편리한 방법을 택하곤 한다. 맞습니다. 그게 바로 이 영화의 주제죠. 시러타요님께서는 요즘 백억 이상 들인 망작들보다 각본과 배우의 연기만으로도 영화가 충분히 재미있을 수 있다는 걸 보여준 영화더군요. 네, 맞아요. 그런데 조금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이 영화 역시 외국 영화의 리메이크라는 거. 예. 영준아님께서는 마치 영화가 아닌 연극을 본 느낌이었어요. 좁고 제한된 공간에 과장된 상황 설정. 누군가가 퇴장하고 누군가가 들어와서 그 사람들 이야기가 펼쳐지고 또 무대가 바뀌어서 아까 퇴장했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뭐 이런 식이라서 아마 뭐 조만간 또 공연으로도 다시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제이세븐민님께서는 본격 아싸들은 공감 못하는 영화 완벽한 타인이었습니다. 주룩. <laughs> 또 이렇게 아싸 밍아웃을 하신 분이 계시네요. 미와 미와 유님께서는 남편이랑 같이 보러 갔어요. 보는 동안 저희 둘 다 눈물 날 정도로 웃었어요. 마지막 마무리도 신선하고 꽤 마음에 듭니다. 여주들 너무 이쁘더라고요. 염정아 연기력 폭발이고요. 아, 저도 간만에 염정아 씨가 이렇게 연기를 또 잘 보여줄 수 있는 영화에 등장을 해가지고 굉장히 기뻤어요. 그리고 염정아 씨의 어떤 특정 장면은 약간 옛날 장화홍련을 떠올리게 하는 무서운 표정이 하나 살짝 나오기도 하죠. 갸우시님은 인싸들의 놀이, 몇 없는 친구들이랑 했지만 <laughs> 카카오 게임 초대 내용만 읽다 끝난 슬픈 놀이. <laughs> 아싸들은 하지 마세요. 김대훈님께서는 이 영화를 어머니랑 보고 왔습니다. 영화가 끝나고 나서 어떠셨는지 어머니께 여쭈어보니 많은 생각이 드는 영화라고 <laughs> 하시더군요. 왜 많은 생각이 드셨을지 혹시 어, 아버님의. 김효정님께서는 진짜 유해진 씨는 명불허전입니다. 배역을 어쩜 이리도 잘 표현해내시는지. 저도 이 영화를 보면서 뭐 다른 분들의 연기들도 다 좋았지만 와, 유해진 씨는 진짜 어느 영화에 어떤 역할을 소화를 해도 정말 완벽하게 그 역할을 소화하는 배우구나 라는 걸 여실히 느꼈던 예, 영화였습니다. 배재민님께서는 사건 터질 때는 웃기지만 정작 당사자들한테는 갑분싸인 영화. 중간중간 코믹 요소가 사뭇 진지해지면서 싸해지는 게 일반적인 코미디 영화가 아니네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런 씁쓸한 맛, 그게 바로 블랙 코미디의 참된 맛이죠. 김정현님께서는 관계가 깨지는 걸 무서워해서 긴장하면서 영화를 봤습니다. 이거 스릴러예요, 덜덜. 몇몇 분들은 공포영화다라고까지 말씀을 하시는데 또 후반부로 갈수록 그 싸한 느낌이 좀 무겁게 다가오는 부분들은 분명히 있죠. 병관서, 어우, 나는 닉네임 읽다가 변광세인 줄 알고. 진정한 생활 밀착형 호러. 뭐 이렇게 핸드폰에 좀 어, 좀 충격적인 진실이 많이 담겨 있으신가 봐요. <laughs> 자, 이처럼 많은 분들께서 재밌게 본 영화이기도 하지만 아까 제 리뷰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살짝 불편한 포인트도 어느 정도는 감안하고 보셔야 된다는 게 어, 댓글에서도 좀 보이는 것 같네요. 자, 이처럼 제 영화 리뷰에서는 엉찌 구독자 여러분들의 댓글도 같이 받고 있으니까 구독 후에 커뮤니티 탭도 확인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도 꼭꼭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 옆에 있는 종 버튼 클릭해 놓으시면 누구보다 빨리 엉준의 영상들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